자기 얼굴 인식해.
얼굴 인식으로?
어.
자, 물.
아니, 뛰어야 돼?
이미 이쪽까지 왔어. 우리
아까 이미 애초에 30분을 걸었어.
체조 끝냈고 지금 하늘 봐봐. 와. 야, 뛰기 딱 좋은 날씨다 이게.
아, 그니까 걷는 사람도 많은데 뛰어야 돼? 나 진짜 힘들어.
그니까 내가 계속 빠르게 뛰는 게 아니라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도란도란 이렇게.
아, 그니까
어? 벌레 들어갈 뻔했어.
입 벌리고 하면 벌레 들어가겠다.
입 벌리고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아, 뛰면
고!
바로 뛰어?
아니, 저 앞에서 뛰어야지, 이제 가서.
아, 그니까 좀, 아, 그니까 아직 그니까 좀 긴장돼. 나 진짜 아니
아니, 오빠 군대에서 그렇게 훈련을 많이 했잖아. 나보다 더 많이 뛰었잖아, 5년이나.
8년 전이야, 8년 전.
그 뒤로 운동 안 했어, 아예?
아, 하긴 했는데 오래 달리기 말했잖아. 내가 안 좋아해서 안 한다고. 자기 웨이트 그럼 나랑 무게 뜰래 한번? 3대 몇이나? 똑같은 거야 지금.
미안, 하체는 내가 이겨.
아, 뭔 소리야.
진짜 하체는 내가 이긴다고.
자기야, 자기 이걸 몇으로 해?
아, 이건 아니지. 이거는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앞벅지를 내가 안 해.
앞벅지. 아이 뭐야, 쫄.
옆벅지, 옆벅지.
옆벅지 이거 벌리는 거? 아이,
<laughs> 엉덩이하고 그거 하는 거.
에이,
그거 못 이길걸?
다리 싫어하면 자기 저번 난 졌잖아.
그거 자기가 악바리로 이긴 거잖아.
아, 뭐 악발이야. 그니까 아, 3대 3대 식종 한번 하든가. 오래 달리기 할 거면. 쫄래 한번 3대 식종?
<laughs> 진짜 미안한데 여자한테 이러는.
와, 진짜 이쁘다.
내가 말했지 이쁘다고?
어, 영상으로도 찍어줘.
와.
이쁘긴 하네.
그래. 이렇게 보면서 뛰면 얼마나 기분이 좋니.
핸드폰 들고 뛰어야겠다.
와.
자기도 또 핸드폰 빠지겠다 잘못하면.
씨.
왜? 아, 뭐야, 뛰는 건 없네.
잠깐만. 타임. 아, 저 위야, 위에. 아, 큰일 날 뻔했네.
아, 뭐야, 온도계. 아, 진짜 다 뛰었다.
에?
아, 너무 힘들었다.
지금은 시작입니다.
와, 뛰니까 개운하네. 응.
너 그렇게 뛰기 싫어?
뛰길 잘했어.
그렇게 뛰기 싫어? 응?
응? 대답.
응, 아니야, 뛰고 싶어.
그치.
음.
길 외웠어, 길 외웠어. 어딘지 알아.
아, 나 근데 생각보다 솔직히 말해?
어, 말해.
막상 뛰면 자기보다 잘 뛸 것 같아. 지금 갑자기 자신감 올라왔어.
근데 그럴 수도 있어. 나 오빠 응원해.
자, 저 사람, 아, 페이스 맞추는 거야.
진짜 응원해. 아니, 절대 안 돼.
아, 쫄?
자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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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지 마. 지금 힘 빼지 말라고. 힘 빼지 말라고.
아, 나 지금 부릉부릉 하고 있어. 어?
아, 자, 자, 자. 한다, 한다, 한다.
아, 나 시속 일단 시속 20으로 달릴 거야, 시속.
자, 지금 시작을 했고,
아,
페이스는 나도 잘 못 뛰니까.
내 페이스 따라.
아, 진짜 안 된다고. 야, 잠깐만. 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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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지금 나 이거 2차 경고야, 지금. 나 벌써 두 번 시작했어.
자, 자, 잠깐만. 여기 지금, 여기는 아직 보행로야. 여기는, 여기 뛰는 라인이 아니라고.
아, 나 벌써 힘들어.
아, 야, 야. 제발, 제발 그러지 마. 자, 자. 지금이 아니라 조금만 있다가. 페이스는 7분 30초 페이스로 뛸 거야. 알았지? 걱정 마. 7분 30초에서 8분 페이스로 뛸 거니까 천천히 일단은 이게 지금 돌아가는 라인이니까 잘 기억해놔. 알았지? 내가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힘들어하지 마. 제발 부탁이야. 아니야.
아, 근데 나 두 번, 두 번.
아니야. 지금 아무것도 안 했어, 지금. 자, 지금부터 진짜 예뻐. 이게 봐봐. 예쁜 풍경이라고 생각하면서 보면서 쭉 가봐봐.
딱 저, 아, 나 진짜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나 지금 오줌 마려.
우와. 와. 내가 그럴 줄 알고? 편의점에 있는 화장실 이렇게 있는 한강 내가 라인을 갔어.
아, 그렇네. 그렇네. 아, 그래, 화장실 갔다 시작하자.
어, 그래?
아, 아 자기 말한 게 이런, 아, 자기, 아, 싫어.
도망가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폰 줘.
왜, 나 못 믿어.
폰 줘. 아, 도망가지 말고.
아, 근데 도망가면 어디 가겠어. 아, 저렇게 자기 말한 게 저런 거구나.
어, 내가 말한 게 이런 거야. 약간 차박은 아닌데 잠깐이나마 이렇게 앉아서 보는데 너무 나도 하고 싶더라고, 이렇게.
아, 너무, 다 그러네, 사람들. 어, 그렇네. 재밌겠다.
그리고 큰 차가 아니어도 돼.
어, 나도 안 찌는 거였으면 이거 했지.
어?
안 찌는 거였으면 이거 했지.
다음에 이것도 하고 뛰기도 할까?
아, 그거 둘 다 안 돼. 하나만 골라. 기다려, 여기로 빠지자.
아, 다녀오쇼.
내가 물 좀 틀어줘.
응.
화장실 어딘데?
어, 몰라?
저거 아니야?
어, 다녀와. 야! 씨. 너 어디가? 아. <laughs> 왜 이렇게 빙 돌아가니? 아휴.
지금 감시 중. 도망갈까봐. 오늘 기점으로 좀 많이 추워진다고 해가지고 다시 또 이제 한강 러닝은 못할 것 같긴 해서 겸사겸사 이제 약간 어제 올해 마지막 러닝으로 억지로 데리고 나온 거긴 하거든요?
야, 뭐해?
어떡해.
뭐해? 괜찮아?
너무 아파. 너무, 너무.
야, 일어나.
얘 안 나오지?
일어나는 줄 알았어. 빨리 좀, 빨리 좀 뭐 좀 하자, 야.
아, 웃으면 진짜 안 되는데.
왜?
저 넘어진 거 안 찍혔죠?
아니, 안 찍혔어요. 저만. 아,
아, 셀프. 응.
어떡하지? 괜찮아.
아, 진짜, 야, 너 웃기지 좀 마.
왜? 어디로 가야 되지?
야, 가자.
아, 가자. 물 줘, 물. 물 줘.
자, 지금 뛴다.
하, 응.
응. 자, 뛴다.
어.
진짜 한다.
어.
오빠들, 하하하. 간다.
응.
가자.
아, 뛰어, 뛰어, 뛰어. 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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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되겠어. 너 앞에 보내야 되겠어.
아, 뛰자, 아니야, 뛰자, 뛰자, 뛰자. 진짜 뛰, 진짜 뛸게.
아, 너 앞에 보내야 되겠어.
아니야, 뛰자, 진짜.
알았어.
자, 뛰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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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타트. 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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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이게 무슨 소리야, 그게? 아, 자기야.
셋, 하나, 둘,
뛸 때 말하지 마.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 말하는 게 아니라고.
넷, 하나, 둘, 셋. 아니, 내 페이스야. 왜 내 페이스에.
그게 아니라 뛸 때 말하면 안 된다고.
나는 이게 익숙해, 군대에서부터.
너 군대 8년 전이라며.
아, 그니까 어쨌든 몸이 기억해.
지금 체력이랑은 다르잖아.
아, 그니까 이거 맞춰야 돼. 왼발, 왼발 맞춰야 돼, 이거. 자, 가자.
아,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해줄게. 가자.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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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하나, 넷, 하나, 둘, 셋,
큰일 났다.
왜?
큰일 났다.
왜?
카메라가 무겁다. 가자.
아, 내가 될까? 둘,
아니야, 너 안 그래도 못 뛰던데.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발, 왼발, 왼발. 무거운 말에 내가 들어줄게.
어?
거의 나이 광고네. You can do it.
잘 뛰네?
뭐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카메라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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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절대 아니야.
아, 물 들어, 물 들어.
아야, 진짜 아니라고. 아. 와, 이거 내가 못 뛰는 이유?
자, 지금부터 다시 페이스 한다.
카메라 때문이야.
자, 손.
아니야.
하.
아니라고. 그래? 응. 나 할 수 있겠어?
자, 내 뒤로 따라와.
아! 뭔 소리 하는 거냐고!
자존심 부리지 마. 자기 지금 숨 헐떡이면 자존심을 세워주지 않아.
아니, 난 지금 카메라 때문이야.
자, 아직 500m도 안 쪘어. 자, 뛴다.
아니, 안 돼. 나 이렇게 팔이, 이거 오빠, 나 이유가 있어.
자, 제자리 뛰. 자. 뭐?
난 하체가 세지만 난 팔 힘이 없어.
아, 카메라 내가 들어주잖아, 이제.
난 팔 힘이 없어.
카메라 내가 들어주잖아, 알았어. 가자.
아, 그래. 그럼 내가 이렇게 할게. 너 뛰는 거 내가 봐줄게, 뒤에서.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달리자. 아, 힘들었어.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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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너 힘든 거 알 거다. 잠깐만. 아, 힘들어요. 아니야, 너. 야, 라면 냄새 미쳤지.
아, 미쳤다. 와.
아, 와, 씨, 소주에다가 라면 딱 하나, 한 사발이 하고 싶네.
힘들었어?
안 돼, 안 돼.
진짜 딱 하나만 해가지고 그냥 핫바 두 개 라면 하나 해가지고.
못 뛰어. 아, 진짜 안 되는데. 아, 냄새 솔직히 미쳤지. 이거 마약이지, 마약.
아, 근데 미치긴 했다.
냄새.
아, 한번 가서 보기만 하자, 한번.
아니, 아니, 뭘 봐!
안 볼 거야? 아, 오케이. 자, 그럼 뜁니다.
뛰고 와야지.
자, 뛸 준비 다시.
간다, 간다.
자, 잠깐만. 자,
1km, 폰 줘, 폰 줘. 폰 줘. 1km, 1km.
아니, 폰 내가 특히 자기 무거워.
아, 아니, 아니, 아니. 오빠 카메라 들어줘.
오케이.
간다.
자, 이거 살찐다고. 자, 페이스 맞춰 뛰는 거야. 자, 시작.
저기랑 우리 같이, 저기랑 우리 같이 러닝 크루야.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잘 뛰는 사람들이 있어, 이제.
하나, 둘, 셋, 넷.
아니야, 우리 지금 저기 러닝 크루라고. 빨리 와.
남는 거 없어.
어? 우리가 못 뛰잖아? 그래서 우리 페이스를 못 맞추는 거야. 우리끼리 뛰니까. 둘 다 못하는 애들끼리 뛰니까.
아니야, 내가 내가 왜 멈춘 줄 알아?
저기 잘하는 애들끼리 같이 뛰어야지. 왜? 우리 이미 지쳐졌어.
아니, 왜 멈췄냐면 저분들 우리 의식해서 괜히 빨리 뛰었어.
어. 왜?
처음에 우리가 추월했는데 우리 지금 바짝 붙었잖아.
어.
우리 페이스 맞추려다가.
그래서 우리가 멈춘 거라고? 오빠가 지금 힘들어서 멈춘 거잖아. 저분들 이미 훨씬 멀리 갔어.
아니야. 아, 그니까 지금 쉬고 있을 거야. 그러면서 뭔 얘기했을 게, 야, 우리가 저 커플 이겼다.
어.
근데 우리는 져준 거야.
자, 소감이 어때?
아, 뭐 아직 다 안 뛰었는데 뭘 소감이 없어. 솔직히 말해? 진짜 팩트로 말해줄까?
어, 말해.
테니스 10분이 훨씬 힘들어. 훨씬 힘들어.
아, 그래?
테니스는 입에서 피만 나.
아, 너 잘한다. 아, 근데 나도 아까 페이스를 좀 더 얼른 달려.
아, 그니까 알지. 자기도 지금 덥게 입고 괜히 나 신경 쓰느냐고 못 뛴 거잖아. 내가 뭐 알아, 다. 맞지?
응.
자기 원래 잘 뛰잖아. 평소에 막 인스타에 막 올리잖아. 몇 페이스 몇 킬로 쪘다고. <laughs>
다 구라야.
사람이 말이야, 원래 다 늘어. 하다 보면 괜찮아. 잘 뛰면 돼, 앞으로.
아니, 나 잘 뛴다니까?
알아. 더 잘 뛰지 계속 그래. 그리고 나 솔직히 말해? 내 신발 지금 러닝화도 아니야. 겁나 무거워. 한 짝당 1kg야 지금 이거 신발 무게.
아니, 왜 러닝화를 안 신고 왔어?
없어.
없어서? 어.
어, 근데 뛰고 싶다며 너가.
진짜로?
어. 나 테니스화밖에 없어, 운동 신발 지금.
진짜?
어.
날 위해서 같이 이렇게 뛰어준 거야? 무거운 운동화 신고? 아, 물.
먼저 마셔, 먼저 마셔. 나는 뭐 이 정도 가지고 물 안 마셔. 뭐 지금 한 4kg 쪘나?
지금 땀 딱 봤잖아, 지금 방금.
아, 나 지금 뽀송뽀송하다니까. 진짜 뭔 소리야. 만져봐.
아, 진짜 끈적끈적해, 진짜로.
건조기 돌렸는데 뭔 소리야 지금 거의.
건조기 돌려. <laughs> 빨리 마셔, 빨리 물이나. 힘들었잖아. 내 옆에서 안 힘든 척 하는 것 봐. 아, 물도 흘리고 지금. 어머?
원래 러닝하는 사람들은 물 많이 마시는 거 아니야. 살짝 입만 촉촉하게 딱, 딱 하고 뱉는 거 원래.
아, 나 진짜.
모르네.
근데 어디서 이런 걸 주워들었대?
모르네.
아니, 아는데.
원래 그렇게
물을 이만큼 마시려고 했다가 지금 못할 것 같으니까 뱉은 거잖아, 지금.
그래서 나는 러닝 만약에 한다 치잖아? 물을 안 사. 얼음컵 하나 사가지고 얼음 하나씩 입에 물고 하는 거야.
그거 뭐 조금씩 먹는 거야, 이렇게. 우와.
마르지만 않게.
우와, 너 짱이다. 이건 좀 멋있다.
아, 뛰는 법 모르네.
아니, 오른쪽으로 또 안 해? 이건 좀 신박한데? 어. 근데 그 턱선이 생긴 것 같아, 지금. 야, 베일 것 같아. 뭐야, 이거 지금?
종이
사기야, 삭 같아, 삭.
가져와봐. 라면 먹으러 갈까?
어?
라면 안 먹을 거야? 아, 먹을 거 말고 딱 그것만 말해.
한 1kg만 더 뛰고 먹을까 하면?
여기서 돌아가면 1km야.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라면 입맛도 없어, 나.
알겠어.
샐러드?
어?
건강식 샐러드?
다시 또 그 길에 지나가잖아? 라면 너 무조건 안 먹을 것 같아?
아, 오케이. 만약에 생각 안 나면 그럼 안 먹는다.
콜?
오케이.
아, 나도 안 먹는다.
응.
대신 난 땡기면 먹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자기 먹어도 나 안 먹음.
콜? 콜?
오케이, 콜.
뭐야? 웬일이야? 왜요? 왜 그래?
나 말했잖아. 운동하면 원래 입맛 없어진다고.
헉! 그 정도로 안 뛴 것 같은데.
한 입만 가능해?
아, 한 입, 오빠 한 입만이 <gasps> 이렇게 먹잖아.
아, 치사하네.
아, 방금 좀 웃겼어.
그래. 뭐,
조심해. 우리 어떡해.
잘 안 써. 알잖아. 다 알면서.
와. 솔직히 이건 너무, 이거 반칙이지, 이건 솔직히.
와.
와.
쓰레기 저거 여기다가 버려.
응.
버리고 올게, 일단. 맛있어.
조리 시작.
조리 시작.
우와.
와.
아니, 우리 이거 먹으려고 지금 러닝 한 거냐고.
아, 근데 이거 참으면
아니, 우리 살 빼려고 지금 러닝한 거 아니야? 미쳤어, 이거. 야, 이거 우리 집에 있는 인덕션보다 훨씬 나아. 완전 빨리 이거. 진짜 빠르네, 열판이. 지금 계란 넣어, 지금 더?
자기 1분인데 원래
나 오늘은, 나 오늘은.
나 푸기야? 푸기야? 푸기면 지금 넣어야지.
와, 미쳤다. 이거 진짜 이건.
그래서 섞지 마. 섞지 마. 섞으면 안 돼.
응, 안 섞어.
자, 계란 줘. 계란. 그래서 살짝 이렇게 발가락 빼줘. 발가락 빼줘.
알았어, 알았어.
알아서 빼졌네.
응.
미쳤다.
와. 야, 이거 어떻게 안 먹고 배겨, 솔직히.
와, 씨. 인정. 아니, 이거 안 먹을 거면 안 뛰었어.
어?
이거 안 먹을 거면 뛰면 안 돼.
너 원래부터 이거 먹으려고 지금 떼자 한 거야? 오케이 한 거야?
아니지. 근데 보상. 사람이 되게 보상이 중요해. 자기도 일하는데 월급 안 받으면 짱나잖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치? 똑같아. 뛰었는데 이거 안 먹으면 좀 서운한 거야.
아니, 뛰는 건 건강을 위해서. 일하는 거는 뭐.
아이, 세상 그렇게 야박하게 생각하지 말자.
그런 거 아니라.
딱이지, 딱이지, 딱이지. 너무 설레.
자기야, 이거 여기 고르게 해야 돼 이거.
아니, 나, 아니, 이불 나 좀 위에 올려, 올려, 올려.
왜? 노른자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붙어서 그래, 붙어서 그래.
야, 터졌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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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안 그러면 이렇게 안 져져. 붙어. 붙어, 붙어. 괜찮아, 나 믿어봐. 해서 꽂아. 소시 꽂아.
와.
소시 꽂아. 라면 하나씩 꽂아. 끝났다. 이거지.
미쳤다, 미쳤다. 러닝 뛴 이유가 있다.
러닝 정식.
응. 와.
너무 행복해. 뛰길 잘했어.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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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앞으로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다가 이것 때문에 먹는 사람들 진짜 많을 거야. 응.
인정.
전략을 잘 세웠어. 밖에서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해놓은 게.
그니까 아,
응. 음.
근데 한강라면은 대체 누가 아이디어 낸 걸까?
음. 내가 근데 라면 중에 진짜 맛있게 먹은 것들이 캠핑,
응. 수영장.
수영장, 한강. 약간
야외에서.
좀 고생하고 먹거나 야외에서 먹거나 하는 게 진짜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
응. 근데 라면은 진짜 야외에서 먹는 게 맛있어.
응.
특히 시원할 때.
응. 음.
잘 먹었다.
협조.
아, 와, 진짜 이 맛에 뛰지.
아, 좋다. 아, 좋다.
미쳤다.
아, 아, 살 것 같아. 약간.
와, 나 오길 잘했다.
내가 배고파서 잘 못 뛰었나? 아,
배고파서 못 뛴 걸 수도 있어.
그니까.
어. 아, 근데 잘 뛰었다 오늘.
아, 배도 맛있게 채웠어. 아, 좋다.
다음에 김밥 싸들고 오자.
헐, 좋아.
김밥 싸들고 와서. 아, 원래 오이인데.
어?
오이, 생오이.
생 오이만이 먹는다고?
어, 수분 딱 보충하면서 딱 원래 등산할 때 생오이 싸들고 다니잖아.
너 대체 뭐 했던 사람이야? 난 처음 들어. 무슨 생오이를 먹어.
등산할 때 생오이 싸들고 다녀.
아니, 그냥, 아, 먹으면서 뛰어? 아니잖아.
아니, 이제 쉴 때 먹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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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분도 채우고 포만감도 채우는 그 느낌이지, 오이로.
난 얼음이 제일 신기했어.
얼음?
어, 되게 좋은 아이디어야.
좋은 아이디어야 그거.
어.
다음 여름에는 얼음으로 먹으면서 뛰어보자, 한번.
아, 근데 좀 조심해, 근데.
왜?
그냥 살에 들리잖아, 잘못하면.
얼음이? 아, 그치.
응, 응.
고마워, 그래도.
응.
같이 와줘서.
자기가 뛰고 싶다니까 뛰었다. 나 진짜 안 뛰는데, 원래.
그니까, 러닝화도 아닌데. 같이 뛰어주고. 아휴.
애들 가서 쉬자.
수고했어. 어?
응. 가자.
응. <laughs> 아, 그니까.
아, 계시네. 아, 다행이다. <laughs> 어, 다행이네. 어.
<laughs> 괜히 걱정했어.
아, 이거, 아니, 혹시나 기르는 애기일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치, 그치. 가자.
응.
어, 씨.
어, 괜찮아?
어.
응.
<laughs>